안녕하세요, 프로듀서 DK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iFi iPurifier2를 테스트해보고 동영상을 올렸었죠. 그 영상이 꽤 논란이 됐었던 것 같아요. 댓글로도 뭐 이런 말 저런 말들이 많이 나왔었고, 클리앙 이런 데도 퍼가져가지고 이게 뭐 말이 되냐 안 되냐 뭐 이런 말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이제 그걸 올린 지 시간이 좀 지났어요. 시간이 좀 지났고 저도 제 iPurifier2를 제가 들은 게 맞는가 싶어가지고 여러 주변에 뮤지션들하고 같이 들어보기도 하고, 제 거 지금 뭐 빌려드렸거든요. 빌려드리기도 하고 했는데 다들 들어보고는 확실히 차이가 있다, 확실히 차이가 있다라는 걸 다들 느껴서 어느 정도 뭐 이게 뭐 플라시보네 아니네 하는 논란은 좀 의미가 없게 된 것 같기는 해요. 근데 그 원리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좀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지난번에 그 영상 내에서도 디지털 부분의 차이일 거라고는 생각 안 한다 라고 말씀드렸었어요. 아마도 아날로그 노이즈 때문일 거라고 했는데, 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면요, 한 구독자분이 올려주신 외국 포럼 링크 글이 있어요. 그 글에 보시면 뭐 USB 전원이 얼마나 노이즈가 많은가, 그리고 iPurifier를 꼈을 때 얼마나 노이즈가 줄어드는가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아마도 그래서 그거는 아날로그 전원 노이즈 때문에 그런 차이가 생긴 게 아닌가, 들리는 차이가 뭐 그렇게 추정을 하고 있고요. 이것도 뭐 100% 확실한 근거는 아닙니다. 아무튼 서두가 좀 길었는데요. 이 얘기를 왜 했냐면, 여러분들이 음질 평가에 대해서 측정값으로 음질을 평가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기기의 그 성능적인 측면, 뭐 기기의 기본적인 품질을 평가하는 데는 측정값들이 유용하게 쓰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측정값으로 내세우는 것들이 뭐 SNR이나 THD, 뭐 crosstalk 같은 것들을 내세우더라고요. 그런데 요즘의 기기들은 굉장히 퀄리티가 상향 평준화됐기 때문에 그런 측정값만으로는 사실 평가를 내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결국 요즘 기기들에 대한 평가는 직접 들어보고 뭐 상대평가를 할 수밖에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대체 측정값은 어느 정도의 의미가 있는가 저도 개인적으로 궁금하기도 해서 이렇게 한번 측정기기 세트를 마련을 해봤습니다. 이 제품은 현재 제가 실제로 스튜디오에서 마스터링용 컨버터로 쓰고 있는 RME사의 ADI-2 Pro 20주년 기념 모델이에요. 원래 이런 디자인이 아닌데 20주년 기념 모델이라고 특별히 윗뚜껑이 따인 채로 나왔습니다. 보면은 이 기판과 내부를 좀 들여다볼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예, 보시다시피 AK4490EQ DAC를 하나, 둘, 두 개를 쓰고 있고요. 그리고 RME사는 자체적으로 프로그래밍을 해서 이렇게 칩을 넣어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을 보면 디지털 입력들, 그리고 아날로그 in-out들이 있고요. 전면을 보시면 헤드폰 단자, 볼륨 노브, 그리고 각종 버튼들과 그 레벨 미터가 표시되는 앞에 액정 창이 있습니다.
그럼 현재 제 맥북 프로에서 USB로 바로 연결을 해가지고 이 rmaa라는 프로그램으로 측정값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Rymark Audio Analyzer라고 하는 이 rmaa라고 부르는 이 프로그램은 오디오 인터페이스 같은 것들의 측정값을 잴 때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어요. 뭐 기본적인 측정값들이 다 나오고 기계적인 성능을 평가해 볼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일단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레벨을 맞추고 start test. 화면상으로도 여기 테스트하고 있는 중이 보이죠? 현재 이런 걸 loopback test라고 해가지고 자기의 출력을 자기 입력에 놓고 테스트용 신호를 쏴가지고 측정하는 겁니다. 근데 이 테스트에는 큰 맹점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제가 지금 이 테스트 시그널을 ADI-2 Pro의 컨버터를 거쳐서 수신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테스트는 측정 장비가 굉장히 이상적인 성능을 갖고 있다라는 가정하에 해야 되는 테스트예요. 측정 장비에 의한 왜곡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rmaa 테스트용 컨버터는 굉장히 신뢰할 수 있는 걸 써야 되는데, 제가 지금 RME의 이 ADI-2 Pro를 쓴 지가 좀 됐거든요. 이게 그래도 꽤 reference급 장비로서 성능도 출중하고 제가 그동안 사용해본 다른 장비들에 비해서 훨씬 더 좀 투명한 사운드가 나오는 굉장히 정직한 컨버터로 생각이 되더라고요. 뭐 여러 가지 뭐 스테레오 imaging이라던가 전 주파수 대역에 걸쳐서 굉장히 깔끔한 소리가 나와서 제가 이 ADI Pro를 측정 장비로 선택을 했습니다. 나온 결과를 한번 같이 보실까요? 제가 장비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frequency response인데요. Frequency response가 아무래도 평탄해야 있는 그대로의 밸런스를 들려줄 수가 있으니까요. 측정값을 볼까요? 보시면 굉장히 이상적인 그래프가 나온 겁니다. 이렇게 일자로 나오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사실 그런 소리를 들려줍니다. ADI Pro 자체가. 노이즈 레벨도 거의 마이너스 120dB, 뭐 이 그래프 상으로도 아래쪽에 쫙 깔리는 이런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고요. 스테레오 crosstalk은 왼쪽 소리가 오른쪽에서 나오고 오른쪽 소리가 왼쪽에서 나오는 정도를 말하는 건데요. 이거는 전자기 유도 현상 때문에 이런 게 어느 정도 생길 수밖에는 없습니다. 근데 아까 제가 요 안에 내부를 보여드렸다시피 지금 DAC를 두 개를 쓰고 있잖아요. Dual DAC인데 dual DAC를 써서 왼쪽과 오른쪽에 signal path를 완전히 분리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적게 나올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측정값으로도 마이너스 거의 120dB, 그러니까 거의 이제 crosstalk이 없다시피 한 상황이죠. 그리고 많이들 보시는 THD, Total Harmonic Distortion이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이제 비선형 배음 노이즈들이 뜨는 거를 측정하는 값인데요. 요 THD 테스트는요, 1kHz짜리 소리를 딱 쏴가지고 그 배음들이 발생해서 제가 넣지 않은 소리가 기기상의 왜곡에 의해서 이제 발생하는 것들을 측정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이걸 가지고 뭐 좋다 나쁘다라고 하기는 어려운 게, 여러분 그 아시는 진공관 앰프 같은 것들은요, 이 THD 값을 보면 엉망진창일 겁니다. 막 이렇게 막 배음이 엄청 나오고 하는데, 이게 뭐 듣자 하니까 뭐 짝수 뭐 배음은 뭐 인간의 귀에 뭐 따뜻하게 좋게 들리고, 뭐 홀수 배음은 뭐 그래서 뭐 그건 저는 잘 모르겠고요. 아무튼 그런 것 때문에 음색 취향의 선호도와는 이거는 전혀 상관이 없다고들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아무래도 저처럼 왜곡 없이 처음 제작 때 의도했던 소리를 그대로 듣고 싶은 사람들한테는 사실 이것도 좋지 않은 값이 되겠죠. 이 나오지 않는 게 가장 좋겠죠. 그래서 보니까 0.0004%라고 나오는데 거의 뭐 이건 귀로 들을 수 없는 정도의 수준의 THD고요. THD가 귀로 들리려면 뭐 1% 이상은 돼야 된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거 역시 뭐 저는 뭐 잘 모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저는 측정값에 대한 이야기들을 조금 신뢰하지는 않는 편입니다. 요새 뭐 판매하는 그 오디오 인터페이스들 스펙을 보면요, 아무리 저렴한 것들이라도 뭐 다이나믹 레인지가 뭐 100 몇십이 뭐 100 몇이 나오고 SNR이 뭐 얼마고 뭐 이렇게 광고들을 하는데, 실제로 이제 소리를 들어보잖아요. 그러면 너무나 명확하게 차이들이 나기 때문에, 너무 수준 차이가 각양각색으로 나기 때문에 그런 숫자들에 대한 저는 신뢰를 하지 않는 편이에요. 실제로 저는 귀를 믿는 편인데, 이 부분은 또 답답한 부분이 있습니다. 지난번에 iPurifier 뭐 얘기를 할 때도 제가 결국은 제 입으로 다른데? 라고 말을 하지만 여러분은 여러분의 환경에서는 다르지 않게 들렸을 수도 있어요. 저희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 예민한 모니터링 환경을 갖추고 조금만 뭐 저역 대역에 뭐 차이가 생겨도 저희는 그거를 감지할 수 있는 모니터링 환경을 보통 갖추고선 작업을 하지만, 일반 가정집에서 사용하는 스피커들이 뭐 그만큼 충분히 좋은 걸 갖고 계시지 않다면 그 소리가 안 들릴 수도 있고요. 뭐 헤드폰이나 이어폰도 마찬가지고요. 보통 그 저가의 그 스피커나 헤드폰 그리고 고가 스피커 헤드폰 차이를 보면 그런 것들이 얼마나 디테일하게 들리느냐, 모니터가 되느냐 안 되느냐의 차이가 크거든요. 뭐 저희가 소위 말하는 뭐 해상도라던가, 특히나 뭐 저역의 imaging이라던가, 저역이 얼마나 흐릿하게 들리냐, 명확하게 들리느냐, 뭐 이런 것들의 차이가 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명확하게 들리는 상황에서 차이를 느낄 수 있겠죠. 근데 그런 차이들은요, 이런 측정값에는 통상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그 보여드리고 싶었던 것 중에 뭐가 있냐면 바로 요건데요. 제가 지난번에 iPurifier2에서 깜짝 놀란 다음에 한 단계 더 높은 제품을 써보고 싶더라고요. 요거는 iFi의 iUSB 3.0 마이크로라는 제품인데, 이건 뭐냐면 지금 이렇게 USB 신호를 받죠. USB 신호를 이렇게 받아서 나가는 건 두 개입니다. 이거는 데이터 신호가 나가는 포트고요. 이거는 전원이 나가는 포트입니다. 원래는 이 USB 선 하나로 전원과 데이터를 보내게 돼 있잖아요. 근데 그걸 분리를 해버려 가지고 데이터 신호 쪽에는 전원이 끼어들지 않게 했습니다. 그래서 쭉 가보시면 그래서 이렇게 생긴 케이블 따로 파는데요. 이 케이블이 엄청 비쌉니다. 전원과 데이터가 분리된 이 케이블, 다시 끝에 가서 하나로 보이죠? 이거를 기계에다 꽂아주면 전송되는 동안 전원 부분과 데이터 부분이 완전히 분리돼서 나가는 거예요. 이거를 그래서 이렇게 꽂고 저희 작업실에서 같이 들어봤는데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iPurifier2 보다 훨씬 더 큰 차이가 들리게 되더라고요. 완전 저역대 이미지가 너무 명확해져 가지고 너무 놀라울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스테레오 이미지도 굉장히 좋아지고요. 되게 복잡한 믹스상의 뭐 사소한 요소들까지도 굉장히 명확하게 들리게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일반 리스너들한테도 유용하긴 하겠지만 이거는 그 저희같이 작업을 하는 사람들, 굉장히 고도의 정확한 그 모니터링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한테는 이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았어요. 근데 제가 오늘 영상을 찍어보려고 했던 건 뭐였냐면, 그러면 이렇게 귀로는 명확하게 들리는 차이였는데 이게 과연 측정값으로는 차이가 잡힐까? 지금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측정해 놓은 값을 저장을 하고요. USB 케이블을 뽑고 iUSB 3.0을 통해서 USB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덩치가 커졌지 그 iPurifier하고 같은 기능을 하는 거예요. 거기다가 이제 몇 가지 기능이 더 추가가 됐는데 기본적으로 뭐 원리는 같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까 일반 USB 케이블로 측정했던 이 데이터를 옆에 띄워놓고요. 레벨을 맞추고 스타트. 제가 이게 뭐 좋냐 나쁘냐를 지금 측정하려고 재는 게 아니라 이미 여러 사람을 통해서 아, 소리가 확실히 더 깔끔하게 나온다, 뭐 저역의 이미지가 훨씬 좋게 나온다, 이런 청취상의 결과는 이미 어느 정도 검증을 했는데 이게 과연 이 측정값으로도 차이가 날까를 보는 겁니다. 원래도 이 ADI-2 Pro가 굉장히 깔끔하고 좋은 음질, 그리고 굉장히 믿을 만한, 아까 우리 frequency response에서 보셨듯이 굉장히 전대역에 걸쳐서 굉장히 평탄한 음색을 되게 들려주는 굉장히 레퍼런스 장비거든요. 아, 근데 거기에 노이즈까지 필터링 해주는 이 iFi, iUSB를 더해주면 굉장히 제가 믿을 만한 그런 측정 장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측정 결과가 나왔고요. 보시면 거의 수치상으로 이 정도 차이는 그냥 똑같은 상황에서 테스트 다시 돌려도 생기는 그런 수준의 차이입니다. 보시면 뭐 그래프상으로도 차이를 거의 볼 수가 없죠. 이런 측정상으로는 이 차이를 느낄 수가 없어요. 신기하게도 사람 귀로는 들린단 말이죠. 저희도 여러 가지로 좀, 아, 이게 과연 왜 이럴까, 뭐 여러 사람들과 이제 얘기를 해봤는데, 아무래도 이런 얘기들이 되게 논란이 많이 되는 것 중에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저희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 예민하게 모니터를 할 수 있는 레퍼런스급의 뭐 모니터 스피커라든가 아니면 모니터 헤드폰이라든가 여러 그런 장비들을 쓰고 있지 않습니까? 저희가 지적하는 이런 뭐 저역의 이미지라던가 뭐 해상도 문제라던가 뭐 좌우의 뭐 스테레오 이미지 사이즈라던가 뭐 이런 것들은 저렴한 장비들에서는 모니터링이 안 된다, 이런 얘기들을 저희도 많이 해요. 그래서 좀 뭐 모니터 환경에 따라서 이게 들리고 안 들리고 하는 차이가 있을 거라고는 예상을 합니다. 저희 같이 좀 신경 써서 모니터 환경을 꾸며놓은 상황에서는 거의 대부분 이 차이가 들린다라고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뭐 예상하기로는 아무래도 그 전원 노이즈나 이런 것들이 영향을 그 이미지를 흐리게 만드는데 뭐 영향을 끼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이게 뭐 아주 뭐 허무맹랑하거나 그냥 뭐 플라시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은 아닌 것 같고요. 그렇게 말하기에는 너무 명확한 차이가 들렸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더 뭐 논의가 좀 돼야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USB 전원 노이즈에 대한 거는 이미 측정이 돼 있는 결과가 있었기 때문에 뭐 그걸로 추정을 하는 거고요. 뭐 이래저래 얘기가 길었는데 제가 이 얘기를 오늘 왜 한 거냐면 저는 이 장비들로 기본적인 측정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뭐 댓글이나 이런 걸로 굉장히 많이 요청을 주셨던 뭐 오디오 플레이어들, 뭐 DAP라고 부르는 것들, 그런 것들은 이런 방식의 측정을 한 번씩은 해볼 필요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한테 뭐 괜찮은 게 뭐가 없을까 하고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몇 가지를 이제 들어보고 뭐 사보기도 하고 했는데, 그러니까 앞으로는 제가 물론 계속해서 귀로 듣고 뭐 이야기를 해드리긴 하겠지만 이런 측정값도 더해가지고 최소한의 안전장치랄까, 뭐 최소한 여러분들이 뭐 제 귀를 믿으실 수 없다면 이런 측정값이라도 한 번씩 보실 수 있도록 뭐 그렇게 좀 평가를 좀 복합적으로 해볼까 생각하고 있어요. 의외로 많은 분들이 이쪽에 관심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정확한 얘기, 솔직한 얘기를 해주는 사람이 좀 없는 것 같고, 저도 사실 이제 뭐 여러 이런 뭐 하이파이 동호회라든가 카페에 가입이 돼 있는데 저도 보면서 굉장히 안타까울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뭐 좀 이권이 걸려 있는 건지, 특정 제품을 뭐 굉장히 좋다라고 과장해서 굉장히 좋다라고 뭐 얘기하는 것도 많이 봤고, 그런 것들 제가 또 저도 한번 들어봤는데, 이 사람이 귀가 이상하거나 아니면 솔직하지 못하거나 둘 중에 하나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물론 저도 뭐 제 귀가 뭐 절대적인 기준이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제가 그나마 뭐 많은 기기들을 들어보고 뭐 스튜디오 장비들이나 아니면 consumer 기기들이나 좀 많은 기기들을 들어본 편에 속하니까 상대적으로 이거는 뭐 이 정도는 뭐 좋은 축에 속한다, 아니면 뭐 이런 장점이 있다, 이런 단점이 있다, 이런 것들은 좀 가감없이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뭐 워낙 많이 요청해 주신 부분이니까 저도 이렇게 한번 시작을 해볼까 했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뭐 세트를 준비하고 뭐 선정하고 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렸고, 여러분들이 워낙 저한테 많은 요청 주신 거 잘 알고 있고요. 저도 여러분들이 궁금하다고 요청하신 것 중에 제가 궁금해가지고 뭐 구입해 본 것들도 있습니다. 뭐 예를 들자면 뭐 이런 거죠. 요 지샨 DSD라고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굉장히 고사양의 부품을 쓴 DAP인데, 이런 것도 한번 측정해보고 같이 들어보는 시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방송 좀 지루하셨을 수도 있는데 앞으로 있을 리뷰들에 대한 준비를 어떻게 했다, 그리고 저는 측정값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한다, 이런 얘기를 말씀드린 거고요.
여러분 되게 쉽게 그냥 부품 뭐 썼나 보고 측정값 보면 되지 이렇게 댓글 남겨주신 분들도 계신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음향기기는 그렇게 쉽게 뭐 쓰인 부품이나 그런 측정값에 의해서 딱 단정 지을 수 없기 때문에 더 재미있는 분야이기도 한 것 같아요. 아무튼 앞으로도 궁금한 거 있으시면 많이 이렇게 질문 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한테 메일로 본인이 갖고 있는 DAP를 보낼 테니까 한번 들어보지 않겠냐고 이렇게 뭐 요청 주신 분들도 계신데, 맞아요. 제가 모든 DAP를 다 구매해서 들어볼 수는 없으니까 여러분이 그렇게 지원을 해주시면 제가 그 제품을 뭐 리뷰해 보거나 뭐 하는데도 도움이 될 것 같은데, 근데 제가 모든 제품을 다 일일이 들어보고 뭐 모든 제품 다 리뷰할 수는 없으니까 그거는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셨던 거 위주로 해가지고 좀 선별해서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방면에서 여러분들의 그 많은 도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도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방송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로듀서 DK였습니다. 감사합니다.